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땅쟁입니다. 자, 임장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살펴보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대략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백 평이에요. 주택은 일 층 이십오 평, 이 층 여덟 평, 합쳐서 삼십삼 평입니다. 사용승인일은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삼십일일이에요. 임장 영상은 이 도로로 한 이백 미터 정도 내려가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이는 곳이 마을회관이에요. 그리고 수확한 옥수수들을 이렇게 말려놓는 그런 모습이고요. 동네에 전체적으로 옥수수가 엄청 많았어요. 지금 배수로가 보이시죠?
자, 그리고 아직 시들지 않은 옥수수들. 제가 걸어가는 길을 뒤로 이렇게 쭉 따라 내려가 봐도 옥수수가 엄청 많았어요. 자, 그리고 좌측에 보이는 저 파란색 건물이 축사거든요. 냄새가 많이는 아니고 조금 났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이웃집. 네, 다시 한번 이웃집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차량과 저 하얀 컨테이너 집은 이장님 댁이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경매 물건. <laughs> 강아지가 너무 이뻐가지고 처음 보는 사람은 많이 짖는데 저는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만져주니까 이제 알고 안 짖더라고요. 자, 물건지 아래쪽에는 이렇게 깻잎이 많이 심어져 있어요. 네, 깻잎. 삼겹살 먹다가 하나씩 따먹어도 되겠죠? 자, 그리고 물건지 바로 맞은편에도 저렇게 옥수수밭이 있습니다. 네, 드디어 물건지에 도착을 했어요. 바닥도 이렇게 깨끗하게 시멘트인가요? 이렇게 발라놨고, 자, 이렇게 보시면 경계를 해놨거든요. 네, 경계.
자, 잡초들이 제법 자라고 있습니다.
오, 깜짝이야.
수도와 관련된 시설이죠. 저 돌 쌓아놓은 거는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수도꼭지가 있는데 작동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 층. 크게 깨지거나 그런 곳은 전혀 없었어요. 네, 이렇게 뭐 쓰레기가 있는데 나무는 아니고요. 어떤 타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깨지는 그런 종류의 쓰레기였습니다. 자, 역시나 크게 파손된 부분은 전혀 안 보이고요. 이렇게 전봇대 바로 옆에서 전기를 끌어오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네. 자, 경계를 확인시켜주고 있는 우리 옥수수들. <clears throat> 집만 딸랑 있는 게 아니라 집 밑에 저렇게 바닥 처리를 해서 깨끗하고 튼튼하게 지어놓은 모습이고요. 뭐 지금 있는 거는 집에서 살짝 튀어나와 있는 그런 구조물인데 제시어 건물이에요. 어, 제가 살짝 열어봤는데 안에 물탱크가 있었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린 제시어 건물.
저 때는 몰랐는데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영상으로 보니까 상당히 크네요. 그리고 바닥에 베어져 있는 옥수수들이 토지의 경계를 구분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에서의 이 단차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가스는 도시가스가 아니라 엘피지 가스통 놓고 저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역시나 파손된 곳은 없어 보입니다. 자, 다시 토지의 경계면에 딱 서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이런 모습이에요. 실내를 들어가 보지는 않았지만 뭐 외관상 네, 뭔가 하수 처리 시설인가요? 뭐가 또 설비가 돼 있는 게 있는데, 자, 그리고 파이프가 있길래 제가 이렇게 손으로 때려봤어요. 뭔가 이렇게 때려봤는데 전선을 고정시켜 놓은 파이프더라고요. 네, 역시나 한쪽에는 이렇게 단차가 있습니다. 법원에서 온 것으로 보이는 우편물이 저렇게 꽂혀져 있고, 그리고 아래쪽은 이렇게 돌 담을 이용해서 토지 경계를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아까 제가 올라왔던 길이고 막다른 길이라서 지금 반대 방향, 양갈래길의 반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뭘 심어 놓은 건지 제가 몰라가지고 일단 찍기는 찍었는데 뭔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좌측에 보이는 저 농작물은 고추예요. 깻잎도 있고 고추도 있고, 삼겹살이랑 쌈장만 있으면 고기 먹기에는 아주 좋은 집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땅쟁이와 함께 경매정보지를 보면서 권리분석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물건의 소재지는 강원도 정선군 남면 광덕리에 소재해 있고요. 물건 종별은 주택입니다. 토지의 면적 약 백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약 서른일곱 평입니다. 감정가 칠천만 원부터 시작하여 현재는 삼십 퍼센트 저감된 사천구백만 원부터 경매가 시작입니다. 매각기일은 구월 이십일 영월지원에서 경매가 진행이 되고요. 입찰에 참여하실 분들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백구십여만 원을 지참하셔서 영월지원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 약 백 평 정도가 나왔고요. 감정가는 천사백여만 원입니다. 건축물의 구조는 일 층 주택 스물다섯 평, 이 층 주택 여덟 평, 합쳐서 서른세 평 정도가 나왔고요. 감정가는 오천삼백구십여만 원입니다. 이 외에도 제시의 건물, 현관과 창고 약 네 평이 안되게 나왔고요. 감정가는 이백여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낙찰 후에 인수되는 권리가 있는지 권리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와 건물의 등기부상 최초 설정된 권리는 건물에는 이천십이 년, 그리고 토지에는 이천십 년에 설정된 압류이고요. 압류는 말소기준 권리이므로 이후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그리고 조사된 임차인 내역도 없어 인수되는 보증금이 없는 깨끗한 물건이죠. 자, 일반 매물의 시세도 한번 파악을 해볼 건데요. 우리 물건의 위치는 대략 이 정도입니다. 자, 시세를 파악하려고 했는데 문제가 정선군 남면에는 매물이 한 건도 올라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옆으로 이동을 해서 정선읍으로 이동을 하면 이렇게 일반 매물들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천만 원도 안 하는 가격대에서 시작하는 우리 물건과는 다르게 굉장히 비싼 가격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일반 매물들의 컨디션이나 아니면 위치 등을 파악을 하고 우리 물건의 객관적인 가치를 평가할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내공이 부족해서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